자, 오늘은 구십이 쪽에 오 번을 할 건데, 자, 봐봐. 그 공부 방법 중에, 승민아, 어, 목, 목차 공부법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들어는 봤나? 목차 공부법? 안 들어봤어요? 그게 뭐냐 하면, 이거 다른 걸 보는 게 아니라, 이거 어느 정도 공부를 하고 난 다음에, 추측, 보세요. 이게 보면 이렇게 두 수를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을 뭐 앞에 거를 배운 거 볼까? 어, 그렇지, 뭐 두 근이 조건이 좀, 아, 이걸 해볼까? 오늘 할 걸 해봅시다. 두 수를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 이렇게, 이렇게 테마가 있잖아, 맞지? 분명히 이 책을 쓴 사람이 이 제목을 적는데 아마, 어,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글을 써본 사람은, 한 번이라도 글을 써본 사람은 알지만 제목 쓰기가 제일 힘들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쓴 글을 함축적으로 다 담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목, 타이틀이 제일 중요하죠. 어, 동영상으로 친다면 뭐야? 아, 썸네일이죠. <laughs> 알겠어? 내 썸네일이 마음에 안 들어서 내 영상이 별로 인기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내 인기 별로 없어요. 아, 사람들 호기심을 자극해야 되는데. 아, 이것만 보면, 어, 뭐 할까? <laughs> 아무튼, 루저 탈출 이런 거, 아, 안 돼, 썸네일. 아, 잘 안 써져. 아무튼, 그게 제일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제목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 목차, 이렇게 두 수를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 이렇게 봤을 때, 알겠어? 누가 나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쌤 같은 경우에는, 아, 이제 그 내용, 내용이 떠오르는 거죠. 이렇게 내용이 어떤 내용이 있겠구나가 미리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걸 이제 입으로 중얼중얼 거려가면서 외우는 거죠. 이 내용을 자체를요. 알겠어? 왜냐하면 고등학교 수학은 개념이 여러 개가 많이 섞이기 때문에 이 각각의 그 테마에 대한 개념들을 머릿속에 딱 정확하게 있어야지만 잘 풀리거든요. 근데 이 목차 공법은 뭐 암기 과목에 많이 사용이 되지. 그 각각의 그걸 다 손으로 적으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눈으로 보고 이렇게 뭐 사건들만 보는 거죠. 이 사건은 뭐가 있어, 뭐 다음 뭐가서 뭐가 있고 이렇게 목차들만 다닥 보고 그 개념성, 그러니까 암기 과목은 목차가 잘 나눠져 있기 때문에 책을 사보면 그거 제목만 보고 이제 그 내용을 다 이렇게 말로 하면서 정리를 해 나가는 거죠. 알겠어? 그런 공부법이 있거든. 근데 수학에서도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 거고. 암튼 그럼 두 수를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여러분이 떠올려야 되는 거는 두 개예요. 어, 두 수를 근으로 한다고 했으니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하고 삼을 근이라고 하잖아, 맞지? 라고 하면 첫 번째가 뭐냐면 a에 당연히 뭐다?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삼은 영이다. 이게 첫 번째고, 맞지? 근데 내가 말했지. 고등학교에 올라와서는 이것보다는 뭐 해야 된다고요? a의 x제곱에, 그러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를 써서 마이너스 합의 x 플러스 육. 이거를 많이 써야 더 훨씬 더. 알겠어? 오케이? 그럼 두 수를 근으로 이차 방정식. 아, 그럼 a의 x제곱 마이너스 합의 x 플러스 곱이겠구나. 이걸 딱 떠올려야 된다고. 됐어? 뭐라고? x제곱 마이너스 여기 누구 자리라고? 합. x 플러스 여기 누구 자리라고? 곱. 이렇게. 이거를 필기를 그러면 하시면 되겠죠. 알겠어? 그게 오 번의 가장 핵심인 거거든. 됐어? 그러면 이게 이제 고등학교 수학이니까 근의 형태가 이렇게 간단하게 나오지는 않을 거다 하는 거지. 알겠어? 그러면 보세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육은 영이 있는데 어? 그거의 근이 알파하고 베타래. 됐어? 오케이. 그럼 첫 번째 문제가 뭐야? 저번에 우리가 그 네 개를 했었는데 거기서 제일 어려웠던 문제가 유형이 이런 걸 제일 어려워했거든요. 이게 새로운 근이래. 알겠어? 자, 다시 봐봐. 이거의 근은 알파, 베타야. 알겠지? 그러면 이거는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야? 그렇죠. 알파, 베타는 얼마죠? 육이니까. 그러면 이거를 두 근으로 한다 했으니까 그러니까 삼과 육을 두 근으로 한다 그 말이죠. 이해돼? 그러면 어떻게 식을 써야 돼? x제곱 마이너스 그렇죠. 합의 x 플러스 십팔인데 원래 여기 최고차 계수를 적어야 되는데 최고차 계수가 얼마나 나와 있어? 일이라 나와 있으니까 일 적고는 영 이렇게 하면 된다. 알겠어? 이렇게 해야 된다. 괜찮죠? 자, 그러면 두 번째. 두 번째는 뭐야? 알파분의 일과 베타분의 일을 두 근으로 하는 x제곱의 계수가 이번에 뭐다? 육이래. 자, 간다. x제곱 마이너스 합. 합은 뭐야? 저 두 개 더해야죠. 그러니까 합의 x 플러스 그 다음 뭐 한다고? 두 개를 뭐 한다? 곱해줘. 그렇죠. 알파 베타분의 일 하시고 최고차 육이니까 여기 뭐? 육는 영. 됐어? 오케이. 자, 그럼 이건 얼마나 나와 있어? 위에 나와 있잖아요. 조건에서. 육이니까 육분의 일이고 얘는 통분하면 어떻게 돼? 얘는 통분하면 알파 베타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잖아. 이거 통분은 애들 잘 못하던데. 아무튼 이렇게 베타 베타 알파 알파 곱하면 알파 베타분의 이거잖아. 맞지? 돼? 그러면 이거는 얘가 육이고 얘가 삼이니까 육분의 삼이잖아. 됐어? 그럼 다시 적어보면 육에 x제곱 마이너스 육분의 삼의 x 플러스 육이니까 육분의 일은 얼마다? 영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전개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 알겠어?
끝. 됐어. 오케이. 어, 다시 누가 이렇게 어 두 수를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 물어보면 아, a의 x제곱 마이너스 합의 x의 플러스 곱이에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돼요. 알겠지? 그 유형을 정리한다. 됐죠? Good.